역대 충남지사들이 충남도정에 대한 경험과 의견을 전달하고 당면 현안을 논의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도는 지난 칠 일 도청 외부 인사접견실과 충남도서관 일원에서 역대 도지사 초청 도정간담회를 개최하고 도정에 대한 역대 지사들의 경험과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 자리에서 도는 민선 칠 기를 맞아 추진 중인 경제와 복지가 선순환하는 체계 구축, 저출산, 고령화, 양극화 위기 극복 실천 방안, 혁신도시 지정과 공공기관 이전을 통한 지역발전 계획 등 도정 현안을 보고했습니다. 역대 지사들은 저출산, 고령화, 양극화 등 직면해 있는 문제들에 대해 대한민국을 선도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. 또 혁신도시 지정, 내포신도시 활성화, 노후 석탄화력발전소 조기 폐쇄, 평택에서 오송 복복선 사업 등 대형 국책사업에서 도가 소외되지 않도록 더욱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한편 이날 간담회에는 이십삼 대 한양수 전 지사, 이십사 대 삼십이 대에서 삼십사 대 심대평 전 지사, 이십구 대 박태권 전 지사, 삼십일 대 김한곤 전 지사 등 네 명이 참석했습니다.